우리가 관심 종목에 넣어놔야 할 섹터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제가 이제 이런 섹터에 맞춰서 제 계좌에 넣어둔 그런 종목들도 이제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셔서 계좌에 빨간색을 조금이라도 좀 늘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섹터는 핫하고 다들 알고 계시는 AI 섹터예요. AI는 지금 뭐 거품이다 막 이러면서 그런 말들도 좀 있고 그렇긴 하거든요. 많은 종목들이 급등이 이뤄졌고, 근데 저 이제 AI가 이제 시작 이제 된 거거든요. 다 우리 실생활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여기저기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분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우상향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그럼 지금부터 계속 이런 종목들을 담아두고서 매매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그 AI가 쓰려면 이제 AI가 학습하는 방대한 데이터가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데이터 센터도 좋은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데이터 센터는 굉장히 많은 전력이 필요하죠. 전력 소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원활히 운영을 하려면 전력 공급도 원활히 그렇게 이루어져야 되겠죠. 근데 다들 지금 나라들이 전력 공급이 그렇게 원활한 편은 아닙니다. 다들 전력 부족에 이렇게 힘들어하는 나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도 뭐 마찬가지죠. 그래서 지금 각광받고 있는 게 싸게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그 원자력이 다시 조금 이제 부각이 되고 있죠. 그래서 원자력 관련주들도 좀 빛을 볼 가능성이 큽니다. 저도 이제 원자력 관련주를 그 매매해서 수익을 좀 본 게 있거든요. 보성파워텍을 제가 이제 그래서 6월 20일 날, 6월 19일 날 이렇게 익절을 하고서 여기서 익절하고 빠져서 샀었어야 되는데 이때 뭐에 홀렸는지 이거는 못 샀어요. 못 사고서 이제 다시 9월 4일 날 다시 또 들어갔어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차근차근히 매수를 이어가겠습니다. 검색기에 이렇게 또 뜨는 것들도 중간에 좀 보면서 한국 PI? 뭐야? 한국 PI 뭡니까? 예. 운송장비들, 자동차 관련 부품들이 급등하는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네요. 한번 불기둥들을 뽑아내려나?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요. 어디까지 올라가든지 분명히 눌림목은 나오거든요.
그런 데서 이제 매수를 해야 우리가 손해를 안 보고 수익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섹터를 말씀드릴게요. 2차 전지. 2차 전지는 차량에 이제 지금들 많이 쓰이고 있죠. 그러면서 계속 공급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2차 전지는 앞으로도 계속 모든 차나 뭐 이런 것들이 2차 전지를 탑재를 하고 부품으로 들어가는 흐름을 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전들 뭐 이런 것들도 전원선이 없어지고 다들 안에 이제 전지들이 많이 들어가죠. 그렇게 되고 조금 있다가 또 다른 섹터에도 얘기할 텐데 로봇들도 2차 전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2차 전지는 꾸준하게 수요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2차 전지가 일시적인 수요 저하로 인해서 참 많이들 이제 가격 조정이 이루어졌죠. 지금 아주 사기 딱 좋은 그런 자리라고 보여져요. 지금부터라도 계속 이거를 담아 두셔야 됩니다. 2차 전지는 로봇, 자동차, 전기차, 가전, 휴대용 전자기기 이런 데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것은 관심 종목에 계속 넣어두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아까 말씀드릴 로봇은 뭐 우리 미래에 우리 인간을 대체하고 도와줄 매개체죠. 그럼 계속 지금 성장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요거는 AI와 같이 합작이 돼서 앞으로 그 성장이 계속 이루어지겠죠. 그러니까는 로봇 관련주들도 관심 종목에 두고서 계속 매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로봇은 제가 휴림 로봇을 매매를 했었고, 아, 좋네요. 휴림 로봇도 좀 자리가 이거 조금 이제 여기까지 내려오면 이것도 이제 매수를 해야 됩니다. 휴림 로봇, 유진 로봇도 제가 유진 로봇도 매매를 했었고, 오, 많이 먹었네요. 유진 로봇도 5월 달에 급등이 좀 나와줘서 이렇게 매전상까지 갔었는데 지금 다시 또 이렇게 가격 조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관심 종목에 또 넣어야 될 게 뭐 있을까요? 그 다음엔 의료, 바이오. 우리의 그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의료 기술도 이제 발달이 되면서 좀 더 이제 인간에게 나은 원료들이 개발이 되겠죠. 기술이 성장함에 따라 의료 기술도 같이 성장을 하고 그런 좋은 약제들이나 그런 것들이 개발되면서 기업의 주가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바이오 섹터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관심 종목에 이런 섹터들을 많이 넣어 놓고서 좋은 자리가 왔을 때 매수를 했다가 또 이슈에 맞물려서 상승 파동이 나오면 거기에서 또 수익 실현을 해주시고, 이게 항상 계속 오르기만 하지 않거든요. 중간에 이렇게 좀 빠지기도 하고 하니까는 그때 또 담아두고 매매를 하다 보면 계좌를 빨갛게 물들일 맛있는 수익들을 챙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런 관련 종목들이나 그런 것들을 소개를 계속 해드릴 테니까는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고요. 좋은 종목을 소개해 드릴 때 이렇게 담아 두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관심 종목에 넣어놔야 할 섹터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러면 이제 이 섹터들에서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막막하잖아요. 한 섹터당 뭐 종목이 막 100개, 200개씩 막 이렇게 되는데 뭐 다 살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 중에 이제 좋은 자리에 와 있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보시고 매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로 AI 이제 관련주는 대부분 지금 많이들 올라가지고 사실 사기가 굉장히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에 지금 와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 SKAI라는 그런 종목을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저의 이제 스타일대로 지금 이렇게 위에서 세력 큰 손 형님들이 매수한 흔적들이 있고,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지금 여기서 바닥을 다지고, 여기서 이제 바닥을 다졌죠. 바닥을 다지고 물길을 이쪽으로 돌렸어요. 돈을 들여서 여기서 이제 큰 또 돈을 들여서 물길을 횡보로 돌렸죠. 이러면은 좀 이런 돌린 이유가 분명히 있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고요. 큰손 형님들이 여기서도 사주시고 여기도 사주고 여기도 사주셨잖아요. 지금 아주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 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8월 19일까지 140만 원을 지금 매수를 했었어요. 그리고 지금 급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전에 이제 1년선을 여기서 뚫었다가, 까만색 1년선이죠. 뚫었다가 내려왔다가 뚫었다가 조금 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한 번 더 뚫고 지금 또 이제 약간 빠져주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SKAI는 얼마 전에 계속 수익을 내고 있던 종목이에요. 여기 보시면 20% 익절을 한번 하고, 여기서 또 19% 익절을 하고 6월 달에 이렇게 매수를 했죠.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고 지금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이제 뭐 일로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제 상방에 베팅을 했습니다. 상방으로 베팅을 해가지고 140만원어치 지금 매수를 분할로 많이 해놨어요. 기다렸다가 수익 실현이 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한 종목을 더 좀 말씀을 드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제가 데이터 솔루션을 며칠 전에 또 들어갔어요. 이것도 이제 지난번에 계속 이제 수익을 냈죠. 15% 수익 내고 여기서 3월 4일 날 조금 후달렸는지 손절했어요. 손절가 이탈을 해서. 그리고 또 여기서 다시 사가지고 10% 익절을 하고, 여기서 또 20% 익절을 하고, 좀 여기서 또 이제 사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얘는 이제 AI와 데이터 센터 그 두 가지의 그런 테마를 좀 갖고 있어요. 굉장히 좋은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것도 뭐 지금 여기서 한번 이렇게 좀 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효과를 여기까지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이전 고점까지 120%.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1년이잖아요. 뭐 여기서 여기까지 뭐 1년 좀 더 걸릴 수도 있어요. 이게 이렇게 한 번에 뭐 이렇게 쭉 이렇게 가진 않아요. 이게 좀 시간을 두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이제 시간을 두고 올라갈 때 수익 실현하고 내려오면 또 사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은 수익률이 굉장히 커질 것입니다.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2차전지 이제 관련주인데, 뭐 2차전지는 지금 보니까는 웬만하면은 다 지금 좋은 자리에 와 있더라고요. 에코프로도 그렇고 삼성 SDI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것들을 사면 되는데, 근데 저는 이제 계속 돈을 굴려야 되는 그런 포지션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수익을 계속 단기간에 이렇게 내가지고 그 수익을 계속 이제 눈덩이에 이렇게 쌓아가지고 계속 굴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큰 종목보다는 조금 작은 종목들이나 중간 종목들, 중견기업들을 대상으로 이제 매매를 하는데요. 삼성 SDI도 굉장히 좀 좋은 자리에 와 있어요. 잠깐 보시면 이렇게 좀 내려왔다가 지금 여기서 딱 들어주고 좀 딱 내려오는 자리 있죠. 요거 아주 지금 좋은 자리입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이게 차트 지금 모양이, 차트 모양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하락하던 주가가 여기서 이제 바닥을 다지고 보시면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뭐 내려오잖아요. 여기서 바닥 찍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우상향을 그릴 가능성이 큽니다. SDI, 삼성 SDI. 보통 우량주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조금 작은 종목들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좀 움직임이 조금 틀려요. 우량주와 이제 소형주들이 그런 것들이 좀 틀립니다. 삼성 SDI 좋은 자리에 와 있습니다. 좀 돈 많으신 분들은 이런 것들 그냥 사가지고 놔두시면은 한 2, 3년 뭐 그 안에 여기까지 충분히 갈 수 있어요. 300%. 저희 같은 서민들은 계속 돈을 굴려서 돈을 눈덩이를, 네, 어서 오세요. 눈덩이를 이제 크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보다는 저는 이제 뭘 들어가냐면 후성 요, 와, 이것도 제가 많이 수익 실현했네요. 여기서 20%, 20%, 20% 수익 실현하고, 여기서도 20%, 29% 수익 실현하고, 또 이제 내려오니까 9월 4일날 또 다시 잡았어요. 뭐 이렇게 좀 분할로 매수를 하겠다 이렇게 표시를 해놨죠. 아주 좋은 자리에 와 있습니다. 후성. 불소화 기술과 동전으로 이렇게 기업에 대한 요약도 여기다 해놨어요. 불소화학 기술과 공정 노하우로 냉매, 2차 전지 소재, 무기화합물, 반도체, 특수가스를 생산해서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에 공급을 한다. 국내 유일의 2차 전지 전해질 반도체용 특수가스를 제조한다. 이런 국내 유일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은 굉장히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시가총액도 5,800억으로 굉장히 안정적이고 유통비율 54%. 지금 그래서 후성, 그리고 L&F도 수익, 그래서 48%나 수익 냈네요. 와, 27% 수익 내고, 그래서 이제 다시 또 8월 말부터 또 다시 시작하죠. 내려오니까 또 사기 시작하죠. 이런 식으로 매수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코스피네요. 코스피고 이제 움직임이 둔한 코스피지만 2차 전지는 섹터가 좋기 때문에 다시 조금 담아가고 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로봇주는 또 어떤 것들이 있냐, 제가 이제 유의 깊게 본 종목들이 어떤 것들이 있나. <clears throat> 로봇주들도 굉장히 지금 많이 올라가지고 사실 담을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굉장히 좋은 자리에 와 있는 로봇주 두 개가 있습니다. 바로 엔젤 로보틱스. 얘는 좀 의료 분야와 좀 섹터가 겹쳐요. 의료 슈트 로봇 이런 건데요. 허리나 이런 것들이 다리가 불편하셔서 제대로 걸을 수 없는 분들이 그런 의료 슈트를 입고 걷기도 하고 계단도 올라가고 그런 로봇을 만드는 그런 회사거든요. 그리고 시가총액도 3,300억으로 중형주에 속하고 신성장 기업이며 유통비율도 이제 70%이기 때문에 아주 기본 그 value는 좋습니다. 그리고서는 지금 보시면은 얘는 지금 2004년 3월에 상장을 했어요. 상장을 하고 쭉 내려오다가 지금 여기서 바닥을 3바닥을 찍었죠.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찍고 지금 네 번째 이제 바닥으로 오는데, 뭐 여기서 반등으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래서 이제 빠질 수도 있거든요. 한 번 더. 그런 거 감안하시고 분할로 매수를 계속 이어가시면 빠지더라도 근데 뭐 다시 금방 올라올 것 같거든요. 로봇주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것까지 감안을 해서 매매를 하는 합리적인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로봇주 중에 SBB테크도 좀 갖고 있거든요. 이것도 수익을 계속 내면서 이제 왔었는데, 뭐 이런 거 갖고 있고, 그다음에 의료 바이오주는 엔젤로보틱스, 아까 소개했던 엔젤로보틱스, 그다음에 이제 루닛은 이 AI와 이제 섹터가 또 겹쳐요. 인공지능을 통한 암 진단 및 치료 솔루션을 이제 제공하는 그런 기업이에요. 계속 적자를 내고 매출은 미미한데 이 시가총액이 1조가 넘어가요. 그래서 좀 지금 투자하기는 좀 이르다고 여기다 써놨죠. 그런데 지금 그래서 한번 수익을 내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매수를 또 이어가면서 좋은 모습을 보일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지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떨어져도 그래서 다시 대응을 하면 되니까 계속 가져갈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계좌에 관심 종목에 넣어두어야 할 섹터들을 소개해 드렸고요. 그 종목들까지 아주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좀 매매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성공할 수 있는 매매 하시길 바랄게요. 매매야 잘 되라! 화이팅!